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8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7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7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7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벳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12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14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네, 여호수아 18장은 가장 먼저 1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실로에 그 성막을 세우도록 하시고 그 실로에 이 성막이 이제 자리 잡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자, 맨 처음에 성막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서서 요단에 섰죠. 그리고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 다 지난 다음에 그 여호와의 언약궤가 이렇게 요단을 건너서 자리를 잡는데 첫 번째 지역은 길갈입니다. 길갈을 중심으로 해서 여리고성 전투와 그 가나안 땅의 남쪽에 있는 그 전투들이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 이 여리고성을 좀 시작으로 해서 이 가나안 땅의 남쪽 지역을 점령한 다음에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북쪽 지역은 하솔이라는 곳이 중심 지역이었는데 그 지역도 차지하죠. 자, 이렇게 해서 큰 규모의 전쟁들이 마무리가 된 다음에 성막이 어디에 자리를 잡습니까? 여기 나오는 실로의 자리를 잡습니다. 실로의 자리를 잡은 성막은 나중에 어디로 옮겨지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성으로 옮겨져요. 그런데 이때 참 특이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성에 여호와 하나님의 성막이 옮겨지는데 정작 큰 규모의 제사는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주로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기브온과 같은 산당이 있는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우리가 지난번에 주일에 솔로몬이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린 내용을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성은 규모가 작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다윗성에 거주하다가 자기의 아내 애굽 바로왕의 딸 자기의 아내와 함께 다윗성에 거주하다가 나중에 궁궐을 크게 지어서 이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성은 초창기에 다윗이 예루살렘에 머물던 다윗성은 아주 작았어요. 거기에 성막을 옮겨놓기는 했지만 다윗이 자기가 소원했던 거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을 내가 있는 이 다윗성에 모시고 싶다. 그래서 모시긴 했습니다만 거기에서 충분히 제사를 드릴 만한 공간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짐승을 잡아서 그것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다윗성은 그걸 감당할 그러한 여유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상대적으로 가까운 기브온 산당이 굉장히 넓은 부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제사를 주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원화가 된 거죠. 그 이원화가 됐던 그런 내용을 하나로 합친 것이 바로 솔로몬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지난 주일에 보았던 그 본문 열왕기상 3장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릴 때는 기브온 산당에서 드렸는데 다시 다윗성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장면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로에서 이제 다윗성으로 옮겨졌다가 거기에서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이제 여호와의 언약궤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내용이 이제 1절에 있고 그 다음에 중간의 내용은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7지파에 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요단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지파가 두 지파 반이죠. 르우벤, 갓, 므낫세 반. 그리고 요단 서편, 즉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분배받아야 할 지파는 9지파 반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지금 이 여호수아 18장 앞에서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두 지파 반이에요. 외우기 쉽죠? 요단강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두 지파 반이고 여호수아 18장이 시작되기 전에, 즉 미리 이미 여호수아 18장 이전에 땅을 분배받은 지파가 또 두 지파 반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반반 있는 것은 므낫세 지파가 반은 요단 동편에서 반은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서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제 몇 지파가 남았습니까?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서 9지파 반이 땅을 분배받아야 되는데 그 중에 두 지파 반이 맨 처음에 유다, 그 다음에 에브라임, 그 다음에 므낫세, 이렇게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땅을 분배받았으니까 몇 지파가 남았어요? 7지파가 남았죠. 7지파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3절 말씀 보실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전쟁을 둘로 나눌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땅을 분배하는 작업을 시작한 이유가 뭐예요? 전쟁이 끝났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까 큰 규모의 전쟁은 끝났어요. 대략적으로 이 가나안 땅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큰 규모의 전쟁은 끝났습니다. 그 전쟁이 끝나고 여호와의 성막을 어디로 옮겼어요? 실로로 옮긴 거예요. 왜? 전쟁하러 다니는 동안에는 성막도 함께 다녔을 테니까. 그런데 이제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막을 어느 한 곳에 머무르게 하는데 그곳이 실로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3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자, 이 내용을 보면 전쟁이 끝났습니까? 끝나지 않았습니까? 끝나지 않은 거예요. 이 전쟁은 어떤 전쟁입니까? 기업을 분배받은 다음에 자기들이 분배받은 그 기업 내에서 이방 족속들을 내모는 전쟁이 아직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의 일부는 끝났는데 전쟁 2부가 아직 남아있다. 근데 이 전쟁 2부가 두려워서 이들이 지금 선뜻 여호수아 앞으로 나오질 못하는 겁니다. 이미 그런 경우는 우리가 지켜봤죠. 언제입니까? 유다 지파. 유다 지파가 이 남쪽 지역을 차지하는데 그때에 주저주저 했어요. 왜? 그들의 지파, 그들의 지경 내에 아낙 자손과 같이 강대한 이방 족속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장 어려운 산지를 내게 달라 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갈렙인 거죠. 그래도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는 그들 앞에 강력한 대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비를 뽑았어요. 그래서 그 두 지파 반, 곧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요셉 지파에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있죠. 그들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어려운 난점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4절 말씀 우리 읽어볼까요? 4절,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자, 여러분, 그리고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자, 여기에서 발생하는 문제점 뭡니까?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을 때는 이런 지도가 없었나? 땅을 나누는 상태가 아니었나? 그러면 그들은 제비를 뽑은 것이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기록한 기록자가 이러한 구절을 남겨놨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 18장을 읽잖아요. 여호수아 14장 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홉 지파와 반지파, 즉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모든 지파들이 어떤 방식으로 땅을 분배받았다는 거예요? 제비를 뽑았다. 그럼 뭐냐? 왜 이제 와서 여호수아가 이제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이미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는데 이제 와서 일곱 지파들에게 너희가 그 땅을 조사하고 지도를 그려와서 그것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면 내가 그것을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에게 나눠주겠다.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네, 저는 이렇게 추론합니다. 큰 규모의 전쟁이 끝났죠. 이제 각 지파별로 분배받은 그 기업 내에서 그 땅을 온전히 차지하기 위한 작은 규모의 전쟁을 하긴 해야지만 큰 규모의 전쟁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그 큰 규모의 전쟁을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다녔습니까? 아니면 그냥 한 지파나 두 지파나 이렇게 보냈습니까? 함께 다녔죠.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을 다 밟아본 거예요. 다 눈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지도를 그리지 않아도 머릿속에 있어요. 그러면서 처음으로 이 유다 지파가 처음으로 제비를 뽑을 때 어떻게 했냐면 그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 불러주면 다 알아요. 이런 식이죠. 가나안 땅의 남부, 네겝 가까운 쪽, 가나안 땅의 중앙, 에브라임 산지 근처. 물론 그때는 에브라임 산지라는 말을 쓰지 않았을 거예요. 왜? 에브라임 산지라는 말은 에브라임 지파가 그 땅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 후에 붙인 이름이니까. 그리고 이 기록은 그 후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 다음에 갈릴리에 가까운 지역, 또 지중해, 즉 대해 가까운 지역들, 이런 식으로 크게 10개로 구분했을 겁니다. 왜 10개예요?
9지파 반이니까 반지파도 사실 한 부분을 차지할 거 아닙니까? 10개로 구분해서 이들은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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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을 분배할 것이다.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 지파가 나왔죠. 제비를 뽑습니다. 어디가 뽑혔어요? 가나안의 남부. 그런데 거기로 이제 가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해라. 그러면 너희의 각 가문별로 땅을 할당해 주겠다 했는데 그들이 주저주저합니다. 왜? 헤브론 지역에는 아낙 자손이 있었으니까. 그때 그 지역을 맡겠다고 나선 사람이 누굽니까? 갈렙인 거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분배를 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7개 지파가 주저주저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 땅에 있는 그 강대한 가나안 족속들, 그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다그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너희가 가서 차지해야 되는데 왜 주저하고 있느냐? 자, 그러면서 그 7개의 지파에서 각각 3명씩 대표를 뽑아서 그들을 파송하고 그들이 두루 다니면서 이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할당된 땅을 제외한 나머지 땅들을 보고 그 구획을 정해서 7개로 나누어서 이제 보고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내용을 알 수 있냐면, 처음에 큰 전쟁이 끝나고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나아가서 제비를 뽑을 때는 머릿속에 있는 지도를 가지고 했다. 왜? 그들이 다 경험했기 때문에 어디 어디 지역이다라고 말하면 다 알았으니까. 그런데 주저주저하는 7지파의 모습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어떤 필요성을 느꼈냐면 지도가 필요하겠구나. 왜 지도가 필요했을까? 여러분, 왜 필요했을까요? 자, 이들이 각 지파별로 3명씩 해서 총 몇 명입니까? 21명이죠. 이들이 가서 샅샅이 그 지역들을 돌아보고 이제 지도를 그렸을 텐데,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특정 지역에 대한 욕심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서로 어떻게 될까요? 그 좋은 지역을 차지하려고 싸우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지도를 그린 다음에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이 땅에 기업을 분배받는 방식은 단 하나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제비를 뽑아야 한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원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업은 자기가 원한다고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자, 여러분과 제가 지금 각자의 삶의 형편이 있잖아요.
우리가 나름대로의 경제적인 상황들을 경험하고 있고 또 자녀들의 어떤 학교나 직장이나 또 결혼이나 이런 다양한, 또 교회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주어진 다양한 환경들이 있는데 이게 다 내가 원해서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내가 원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그러한 사실 앞에 사람들은 두 가지로 반응하죠. 어떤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것을 주셨는가? 왜 나에게는 이렇게 하찮은 것을 주셨는가? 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은 주지 않으시는가? 이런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생기죠, 어떤 사람들은. 근데 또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즉 여호수아가 이들에게 직접 지도를 그려오게 해서 그것을 제비 뽑아 나누게 한 것은 너희가 원해서 얻는 것도 아니고 너희가 잘나서 좋은 땅을 얻는 것도 아니고 너희가 싸워서 빼앗는 것도 아니고 너희에게 주어지는 이 땅, 곧 이 기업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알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 후반부는 어떤 내용이 등장하는지 잠깐 살펴볼까요? 베냐민 지파에게 주어진 기업이 기록되어 있죠. 베냐민 지파에게 주어진 기업. 자, 베냐민 지파에게 주어진 기업은 클까요, 작을까요? 작을 수밖에 없죠. 왜요? 앞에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의 기업에 대해서는 아주 한 장을 다 할애할 정도로, 심지어 유다 지파에게 주어진 기업을 기록할 때는 60절도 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물론 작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만 베냐민 지파의 분깃은 18장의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지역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베냐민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어디에 있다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사이에 있다. 여러분, 이 사이에 끼어 있다는 것이 복이 되기도 하면서 시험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장점이 있으면서 또한 단점도 있습니다. 아주 묘한 위치인 거예요. 자, 이런 지정학적 위치를 가지고 있는 곳이 있죠. 어딥니까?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러시아, 중국 같은 큰 대륙과 또 일본과 또 바다 건너 미국과 이러한 해양 세력들과 대륙의 세력과 해양 세력 사이에 있는 반도잖아요. 반도라는 게 그런 의미죠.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사이에 있는 중간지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간지대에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죠. 장점은 뭡니까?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양쪽을 다 이용할 수도 있고 그 사이에 중개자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뭐예요? 이런 중개자의 역할을 하는 것은 자기가 힘이 있고 자기에게 능력이 있을 때는 하는 거지, 자기의 힘이 없고 능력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양쪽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거죠. 샌드위치가 되는 겁니다. 베냐민 어땠을까요? 베냐민 지파도 처음에는 아주 귀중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제 사사시대를 거쳐서 여호수아 시대 지나고 사사시대를 지났을 때 이스라엘이 왕을 세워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죠. 사무엘의 두 아들들이 잘못된 그러한 통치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좀 세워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세우신 왕이 누구였습니까? 사울이었죠. 여러분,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할 때 머릿속으로 대략적인 그림을 그렸을 거예요. 자, 그들의 상황 가운데에서 왕이 세워진다면 어떤 지파 아니면 어떤 지파였을까요? 유다 지파 아니면 요셉 지파였겠죠. 왜? 그 두 지파가 가장 크고 가장 강했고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실 때에 어떤 지파의 사람을 사용하셨습니까? 베냐민 지파. 그래서 실제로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 사무엘 선지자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아니, 왜 접니까? 제가 속한 지파는 이스라엘의 12지파들 가운데 가장 작고 저의 아버지인 기스의 가문은 이스라엘의 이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가문인데 저같이 작은 자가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에요. 겸손하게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섬길 수 있는, 모든 지파를 서로 연결하고 서로 하나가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지파 중에 작은 자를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 되게 하시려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사울이 그 역할을 잘했죠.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가 겸손함을 버리고 교만하여져서 자기가 왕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기가 이룬 것이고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지배해야 한다고 생각했을 그때에 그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는 또 신약에 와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신약에 와서 교두보 역할을 한, 징검다리 역할을 한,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바로 똑같은 이름, 사울이란 이름을 가졌던, 후에 이름을 바울로 바꾸면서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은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도 이 베냐민 지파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어떤 의미에서 연결해주는, 하나가 되게 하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었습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이 차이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나 차별 없이 구원이 임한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다. 이것이 바울이 가장 강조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것 이신칭의와 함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 이 두 가지가 바울 신학의 핵심이에요. 베냐민 지파 바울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이어주고 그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러한 중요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쓰임 받았죠. 베냐민 지파 같은 자가 참 귀한 것입니다. 그 역할을 제대로 하면 비록 작으나 전체를 아우르는 귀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베냐민 지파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그것도 실패하지 아니하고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나는 작은 종입니다. 사울도 사도 바울도 나의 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사용하셨잖아요. 그런데 사울왕처럼 교만함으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나의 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존귀 들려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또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또 우리의 이웃들까지도 나로 인해서 사랑으로 하나 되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분쟁과 다툼이 아니라 사랑과 믿음으로 하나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참 기쁘게 사용하시는 사람 아니겠어요? 여러분, 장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뭘 자랑하겠습니까?
돈 많이 벌었다고 자랑할 수 있겠어요? 높은 지위에 올라갔다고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학력 좋다고 자랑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는 날 그것은 아무런 칭찬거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은 무엇입니까? 너로 인해서 분열이 아닌 하나됨이 있어. 너로 인해서 평화가 이루어져. 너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그러한 평화의 역사가 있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칭찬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실패한 베냐민 지파가 아니라 성공한 베냐민 지파로서 주 안에서 평화의 도구, 평화의 사도로 쓰임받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베냐민 지파를 통해서 우리가 실패한 베냐민 지파가 아니라 성공한 베냐민 지파로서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며 흩어지고 분열되고 다투고 싸우는 자들을 하나로 모아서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게 하는 그런 귀한 역할, 평화의 사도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